여러분, 지난 집들이 영상 때 저희가 깔끔한 집을 보여드렸는데 그건 사실 방송용이었어요. 아기 용품들이 점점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집이 터질 것 같아요. 아기 키우는데 이렇게 준비물이 많이 드는지 몰랐어요.
면세에서 쟁여놓은 애기 손수건, 아기 인형들, 물려받은 바구니 카시트, 부피를 크게 차지하는 우리 아기 의자, 선물 많이 받은 책들, 뜯지 못한 언박싱을 해야 되는 옆잠 베개,
아기들은 베개도 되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짱구 베개, 옆잠 베개, 뭐 역류 방지 쿠션. 아직 다 많이 사지도 못했는데.
애착 인형, 미국에서 사온 옷들.
이거 뭐 그래요. 아무튼 지금 너무 뭐가 많아요. 아휴, 이거를 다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이제 진짜 애기랑 이십삼 평 투룸 요 집에서 살아야 되는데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물론 우리 집 지금 너무 사랑하는데 두 명 살기 딱 너무 좋은데
한번 이사를 고려해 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조금만 더 넓은 집으로 가면은 얘들을 다 멋지게 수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빠, 오빠가 봐도 우리 집 지금 너무 더럽지?
수납이 좀 부족하긴 해.
더 이상 이렇게 살 순 없어.
좀 수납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던가.
우리도 이제 방 세 개짜리로 이사 갈 때가 된 것 같아.
붙박이장을 하나 알아보는 건 어때?
<laughs> 아니, 지금 붙박이장으로 해결될 짐이 아니야. 난 지금 걱정돼. 짐을 때려박을 수 있는 데가 없어, 더 이상.
차를 살까? 좀 큰 차?
차가 창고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사 가고 싶구나.
차를 그냥 갖고 싶구나. <laughs> 우리 한번 이사 갈 준비를 해보자. 방이 딱 한 개만 더 있으면 좋겠어. 방 세 개, 화장실도 두 개.
화장실 두 개 좋아.
어, 일단 우리 저축한 금액을 먼저 봐야 돼. 돈을 좀 모았나? <laughs>
<laughs>
우리가 저축한 금액을 한번 적어보는 거야. 한치의 거짓도 없이 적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해. 비상금 이런 거 없는 거야. 가계 경제를 위해서, 넓은 집을 위해서 절대 한치의 거짓도 없이 저축액을 투명하게 오픈할 것을 맹세합니다.
맹세합니다.
더 크게!
맹세합니다.
<laughs> 문제가 뭐냐면 주식이 있다는 거야. 이 주식은 얼마일지 몰라. 하지만
예금도 있지, 채권도 있어, 파킹 통장도 있어.
코인도 있어. 한 이십만 원 정도.
이십만 원이면 어, 우리 아주 대형 평수 갈 수 있겠네. <laughs> 근데 나도 있어, 거의. 나는 많아. 삼백만 원 정도 있어. <laughs> 이렇게 해서 부자 되기가 좀 <laughs> 솔직하게 적고 있는 거지. 아, 영이 좀 적은 것 같은데 그럼. <laughs> 이렇게 다 모았는데 한 오억 정도 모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오십억? 우리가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예산은 일 점 팔억, 일 점 구억으로 하자. 저희의 종잣돈은 일단 일 점 구억으로 판단이 됐습니다. 나름 열심히 잘 모았네. 피 같은 종잣돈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아, 옷 입어. 이제 부동산 어? 알아보러 가야지.
아니야. 아, 요새는 부동산 바로 안 간대. 부동산 발품 팔기 전에 먼저 손품을 판다는 거야. 바로 쓸 수 있는 앱이 있지.
아, 알아. 직방.
땡! 아, 근데 직방도 괜찮지.
또 뭐 있지? 호갱노노?
오, 맞아. 호갱노노. 오빠도 들어봤구나.
어.
호갱 당하지 말라고 부동산 가기 전에 손품을 팔 수 있는 앱이 있어.
응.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
호갱노노는 늘 자주 찾는 앱에 있습니다. 왜냐? 궁금하니까. 궁금한 게 많을 때마다 들어가서 보면은 너무 좋더라고요. 원하는 조건을 딱 이렇게 맞춰가지고 검색을 해볼 수가 있거든? 일단 오빠가 원하는 조건을 말해봐봐.
일단 집이 굉장히 넓었으면 좋겠어.
어, <laughs> 오케이. 집이 넓어서.
방이 세 개 이상, 화장실 두 개 이상.
어.
안방, 서재방, 애기방까지 해가지고 방 세 개.
그리고 화장실은 오빠 거랑 내 거 해가지고 두 개.
그러니까 똥 쌀 때마다 힘들어.
오, 맞아. <laughs> 우리 더 이상 오빠 먼저 갈 거야? 나 먼저 가도 돼? 이런 대화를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맞아.
그럼 한 이십 평 후반대는 돼야 되겠지? 지금 여기가 이십삼 평이니까.
응.
그리고 위치!
역에서 가까웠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 생각에는 일산 쪽으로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왜냐? 우리 이제 아기 낳으니까 약간 엄마 근처로 가보자.
음, 그렇지.
복직하고 하면은 엄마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전월세로 일단 먼저 해보고 평형은 이십 평대부터 쭉 가보자. 세대수. 세대수는 많으면 좋지. 한 삼백 세대 이상으로 해볼까? 유형은 전체를 한번 해보고
용적률, 가격, 건폐율.
현관 구조. 아, 계단식 복도식 이것도 되네.
음,
어, 사람들이 이런 거를 중요하게 보는구나. 일단 우리는 전월세 이십육 평 이상 삼백 세대 이상으로 한번 봐보자. 필터 저장. 일산 동구에 왔어요. 확대하면 할수록 굉장히 많은 아파트들이 보이고 있어요. 오, 멋있어. 포스코에서 했고 이십오 년 팔월 입주 예정이니까.
출산일이랑 얼추 비슷하긴 하다.
맞지?
근데 새집 조금 무섭기도 해.
왜? 너무 좋은데?
새집 뭐 증후군 이런 얘기 많았으니까.
아, 새집증후군? 난 좀 건강한 편이야.
애기, 애기가 건강해.
내가 낳았으니까 애기도 건강하지 않을까?
최고 삼십사 층, 주차 공간 여유롭고요. 오, 하나로마트 이 분 거리, 이마트 오 분 거리. 강남까지는 조금 멀지만 그래도 백마역에 연결돼 있네. 도보 팔 분.
와, 이게 이렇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어디 있는지 알려주니까 너무 좋다.
초등학교 정보도 다 볼 수 있네. 방과후학교 프로그램 수도 알 수 있어.
어린이집도 있어. 어린이집 많아. 완전 중요해 이거 나한테. 인기인데? 이 아파트? 고양시 일산동구에서 오 위야. 풍동에선 일 위. 전세가 얼마야?
아, 아직 안 지었으니까
전세가가 아직 안 나왔나? 아, 그래도 한번 물어보자. 여기 일단 내 마음속 집 하나 해놓고.
갑자기 <laughs> 이렇게 사는 거 맞아?
어. 아니, 아니 사는 거 아니고 전세니까.
아, 그래.
좋았을 때는 알림 받기를 해놓습니다. 공인중개사 선생님 전화해서 전세가 얼마 정도 나왔어요? 한번 물어보겠어요. 다른 거 볼까? 삼 호선 라인 보자. 마두역에 약간 구축 아파트도 보자. 가격이 저렴할 수 있잖아.
초등학교 앞에 있는 거 보자.
초록색으로 초등학교를 표, 표시해주니까 너무 편하네.
그러네.
선경 코오롱 아파트 사십팔 평 사 점 오억.
넓다.
거래한 게 있어가지고 매매랑 전월세 가격이 다 보여준다.
음,
너무 좋은데? 삼십육 평으로 보자. 최근 실거래가 기준이랑 전월세가 다 보여요.
매매는 칠억 사천에서 팔억 삼천 생각하면 되고 전월세는 사억 오천.
아파트 단지 전문 중개사님이랑도 얘기를 해볼 수 있네. 바로 전화할 수 있네. 이 단지 매물도 다 여기 나와 있네.
음.
어머, 여기 너무 예쁜데? 안에를 너무 예쁘게 고쳐놓고 사셨다. 어머, 어머, 너무 예쁜데?
우와. 진짜 예쁘다. 요거 사자. 우와.
어머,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 집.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야. 어떻게 이거 중개사 문의하기 눌러?
매매 일단 걸어.
<laughs> 선착순인가 이거?
아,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이거 하트 눌러놓을게, 이거. 근데 이게 얼마냐면요, 팔억 삼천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돈은?
이억? 좀 안 됐지.
그렇죠. 대출?
아, 대출.
더 싼 것도 있을 거잖아. 더 싼 걸 사서 내가 이렇게 예쁘게 고쳐도 되는 거잖아. 아, 대출을 받으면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알려주네.
음.
할 수 있네. 야, 너도 할 수 있어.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줘서 좋다. 아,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어졌네. 나랑 나이가 같네.
음.
근데 하지만 구축이어도 예쁘게 해놨으면 난 상관없을 것 같아.
하겠네.
여기서 해가 이렇게 와요. 해가 저렇게 가요. 이러구나. 진짜 짱이다.
정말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다.
어, 차병원 일 분 거리. 내 여기 살았으면 애기 여기서 나왔으면 됐겠다.
그러니까. 음.
코아 있고 일 분 거리, 이마트, 롯데백화점, 홈플러스, 호수공원 삼 분 거리.
와, 이거 진짜 좋다.
여기로 가자.
맨날 산책할 수 있겠어. 삼 개월 내에 나올 만한 전세 없음?
아, 아, 인기 많나 보다.
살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세연아?
강촌마을 칠 단지 같은 전세 매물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다, 그치? 마두동 삼이네. 사람들이 실거주 만족도 어떤지 봐야지. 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
음,
호수공원도 가깝고 봄과 가을이 예쁘네요. 난 이런 사람들 사는 이야기 보는 거 너무 좋아. 바로 실거래가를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파악이 된다. 나의 위치가 <laughs> 어느 정도인지 어떤 것들을 좀 골라야 되는지 이게 좀 파악이 되니까 좋네. 호갱노노에만 있는 매물들도 있대. 매물들을 보고 하트 눌러놓고 공인중개사 선생님한테 전화하면 될 것 같아, 이제. 근데 오빠, 일산을 지금 봤잖아?
응.
근데 우리가 기분이 좀 크면은 일산 말고 딴 데 갈 수도 있잖아?
음.
한강뷰 이런 거 갈 수도 있잖아?
근데 앞으로는 한강도 이런 거 별로 선호가 안 될 수도 있어.
난 그 콘데? <laughs> 나 완전 선호인데?
<laughs>
내가 가고 싶은 드림, 드림 하우스를 좀 보겠어. 옥수동을 한번 검색해보겠어. 내가 최근에 여기 가봤는데 너무 좋더라고.
설마. 친구 집 있었어?
어, 친구 집 가는 김에 한번 가봤는데 이편한 세상 옥수 파크힐즈 보이시나요?
응.
이천십육 년 신축이고요.
이십이억.
네. <laughs> 아, 가격부터 바로 보네?
이십이억이라고? 이억을 모았는데 우리가
왜 오빠? 이억을 모았으면 이십이억도 모을 수 있는 거야. 그 대출을 받으면 되잖아. 이거 호갱노노가 계산해주잖아. 잠깐만, 자본금 이 점 일억 했더니 자본금이 부족해요. 은행권 담보대출을 위해서는 사 점 육억이 더 필요해요. 이러네.
사 점 육억이 더 있어야 이제 그나마 담보대출에 발을 디딜 수 있는 거잖아. 뭐 한 오 년쯤 후에 다시 생각해보자.
빚을 갚고 빚을 지고 이렇게 반려빚으로 이제 인생을 살아가는 거지. 한강뷰 집 좀 가보자. 여기 한강뷰가 나온지 모르겠지만 내가 가보니까 너무 신축이고 아파트의 그 조경도 너무 예쁘고 철쭉꽃이 피어있고 나 에덴 동산인 줄 알았잖아.
응, 봐봐. 아이, 조감도잖아. 아니야?
아니야.
실제야?
아니야, 실제야.
저, 아, 그러네.
조감도만큼 예쁘지? 진짜 예쁘다니까. 아, 이게 한강뷰가 나오나? 어머!
왜 또,
어머, 이거 집에서 찍은 건가 설마? 입주민이 올려주신 사진인데 약간 한강뷰 나오는 것 같은데?
합성이네, 합성.
아, 뭔 합성이야. 한강뷰 나온다, 나온다.
합성이야. 그 인터넷 보고 다 믿지 마.
어머. 아유, 가야겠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laughs> 저희도 갈게요. 보면서 약간 삶에 희망이 생긴다.
어?
어?
희망이라 그랬어. 단, 단어 선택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니야, 매매는 이십이억인데 전월세는 팔억.
아, 진짜? 팔억 보고 싸, 싸다고 생각하는 나를 한번 돌이켜보게 됐어.
평균 십억.
<laughs> 이십이억 됐다가
아니, 이게 우리 이십이억을 먼저 들으니까 팔억이 되게 싸게 느껴지네.
완전 싸잖아.
우리도 한강뷰집 가자. 종종 보면서 내가 좋은 매물 나오면 오빠 보내줄게. 우리 같이 열심히 살아보자.
음,
기쁨아, 걱정하지 마. 아빠가 너 한강뷰집 가게 해준대. 기쁨아, 너 들었지?
음.
여러분, 출산 후에 저처럼 집 넓혀서 이사 가려는 계획 가지신 분들 많으시죠? 이사 갈 집 찾으실 때 무거운 몸으로 여기저기 다니지 마시고 호갱노노로 내 조건에 맞는 단지도 찾아보시고 매물도 한번 저희처럼 봐보세요.
중개사분한테 전화 걸어서 상담도 해봤는데 단지 관리 상태나 주차 공간, 그 지역 주민만 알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상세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
이사 갈 집 찾는 분한테 호갱노노 완전 강추합니다.